안녕하세요. 오늘은 45년 전통의 NX에서 만든 인테리어 체어인데요. 그래서 저희가 체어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브랜드부터 짚고 가자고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가구잖아요. 그러다 보면 브랜드를 따져볼 수밖에 없거든요. 1, 2년 쓰고 버릴 게 아니기 때문에 꼼꼼하게 따져보고자 하신다면 NX 45년 전통이고요. 그 기술력으로 탄생시킨 지금 보시는 인테리어 체어이기 때문에 허리 건강에 있어서도 척추를 위해서도 이 NX만의 의학적인 설계 시스템으로 싹 만들어오다 보니까 인체 공학적인 패턴으로 만들다 보니까 내 몸을 받쳐주고 내 허리를 받쳐주는 그 느낌 자체가 남다르실 겁니다. 디자인과 색상만 선택하시면 되는데요. 일단 그린, 화사하잖아요.
네, 그리고 여기 시원시원한 블루, 좀 정열적인 레드 색상에 고급스러운 블랙까지 총 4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. 어디서 만들어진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
그렇죠.
네.
우리나라에서 만들렸습니다. NX의 기술력으로 전 구성을 Made in Korea, 대한민국에서 만들었습니다.